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첫 번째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앞선을 장악할 선수는 과연 누가 될지 1번, 4번 선수들이 대열앞선 흐름을 가져갈 때 그 뒤쪽엔 3번과 5번 선수의 3위권 접전. 현재 1번, 4번, 5번의 근소한 선두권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1, 4번 선수들의 간격이 그리 크지 않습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4번의 박설희 선수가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하고요. 4번, 1번, 5번의 흐름으로 바뀌었습니다. 4번, 1번, 5번, 4번, 1번, 5번의 흐름 속에 4번의 박설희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 1턴 마크 통과. 4번, 1번 이어서 5번의 흐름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4, 1, 5번의 선두권 흐름이 유지된 채로 5명의 선수들은 마지막 턴마크로 향하고 있습니다. 4번 박설희, 4번 박설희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결승선 바라볼 때 뒤쪽엔 1번 이어서 5번의 흐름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제1경주 승자는 바로 4번 박설희 이어서 1번, 5번, 뒤쪽엔 3번과 이어서 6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빨랐고요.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 조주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선두권에 위치할 선수는 1번과 3번 선수의 선두권 경합이 전개되고요. 그리고 뒤쪽엔 현재 바깥쪽 4번과 안쪽 6번 박진서 선수까지 현재 3위권의 치열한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1번, 3번, 1번, 3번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에 어떤 변화가 생기게 될지 현재 1번 그리고 이어서 3번이 밀리면서 6번의 박진서 선수가 올라선 듯 보입니다. 현재 1번 뒷자리 6번 그리고 이어서 4번입니다. 1, 6, 4번. 하지만 4번과 5번, 5번과 4번의 간격이 그리 크지 않고요. 1번의 반예진 선수가 가장 먼저 1턴 마크 통과. 뒤쪽 현재 4번과 이어서 바깥쪽 6번 그리고 2번까지 치열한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1번 뒷자리 단독 선두 구체는 1번 반예진 선수 뒷자리 4번과 6번, 6번과 4번의 초접전입니다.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한 1번 반예진 선수가 결승선 바라볼 때 3위권을 차지할 선수는 과연 누가 될지, 2위권까지 누가 될지 제2경주 승자는 바로 1번 반예진, 이어서 후속권 4번, 2번 그리고 6, 5, 3 결승선 통과한 제2경주였습니다.
스타트가 빨랐고요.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 스타트가 빨랐던 2번 조규태 선수가 가장 먼저 턴마크를 지나면서 그대로 선두 흐름 이어져 갑니다. 2번 조규태, 뒤쪽 3번 박성문, 이어서 4번의 류혜강 선수까지 가운데 코스에 3명의 선수들이 나란히 레이스를 펼치면서 현재 3, 4번의 치열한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2번 조규태, 2번 조규태 선수가 가장 먼저 2턴 마크를 통과하고요. 뒤쪽엔 현재 4번과 3번, 2, 3, 4번, 2, 3, 4번의 대열앞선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2번, 3번, 4번, 2번, 3번, 4번의 흐름 속에 2번 조규태 선수가 가장 먼저 1턴 마크 통과, 뒤쪽 3번 이어서 4번, 2, 3, 4번의 흐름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2번, 3번, 4번, 2번, 3번, 4번의 흐름 속에 2번 조규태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지나 결승선 바라볼 때 뒤쪽 3번 이어서 후속권에 위치할 선수는 6번의 주은석 선수가 올라온 듯 보이나 현재 3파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제3경주 승자는 바로 2번 조규태 이어서 3번 그리고 후속권 6, 4, 1, 5번까지 모두 통과했습니다. 스타트는 모두 현재 6명 선수 가운데 출발 위반자가 발생하면서 5명의 선수들이 경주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4번의 김현덕 선수가 출발 위반으로 현재 5명의 선수들이 경주를 치르고 있는 상황 속에 대열 앞선에 위치한 선수들은 1, 4, 2번입니다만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1번 이동준 선수가 선두로 올라서고요. 뒤쪽에 3번 이어서 2번까지 1번, 3번, 2번의 선두권 흐름이 유지된 채로 마지막 바퀴에 나선 5명의 선수들입니다. 1턴 마크 통과, 1번, 3번, 2번의 흐름 계속해서 유지가 된 채로 마지막 턴 마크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4경주 6명 선수들 가운데 5명의 선수들이 경주를 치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1번 이동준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바라볼 때 뒤쪽 3번 이어서 2번까지, 이때 5번의 류석현 선수가 3위권을 도전하는데요. 제4경주 승자는 1번 이어서 3번 그리고 2번, 5 마지막으로 6번까지 모두 현재 5명 선수들이 들어.
스타트가 빨랐고요. 스타트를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초주 1턴 마크를 전개해 나가면서 대결 앞선 흐름을 가져갈 선수는 이번에 오세준 선수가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이번에 오세준, 뒤쪽엔 5번의 안지민 선수와 1번의 정경호 선수가 위치하면서 현재 2번 뒷자리 1, 5번, 5, 1번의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2번 오세준 선수가 가장 먼저 2턴 마크 통과하면서 선두 굳히기 들어갔습니다. 그 뒤쪽엔 현재 1번과 5번, 1번과 5번, 그리고 이어서 4, 6번 선수들이 입상권 진입을 도전하고 있는 가운데 현재 2번 뒷자리 1, 5번, 2번, 1번, 5번의 흐름 속에 현재 뒤쪽엔 4, 6번 선수들이 5번 안지민 선수의 간격이 그리 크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제 2턴 마크 통과하면서 1번 뒷자리 6번 정세혁 선수가 3위권까지 올라왔습니다. 현재 1번과 6번, 2번 뒷자리 1, 6번 2턴 마크를 향하고 있는 6명 선수들 가운데 과연 3위권을 차지할 선수는 누가 될지. 2번 뒷자리 1번 이어서 후속권 접전 2번 오세준 선수가 결승선 바라볼 때 뒤쪽 1번 이어서 후속권에 6번일지 5번일지 6번일지 5번일지 계속되는 접전. 제5경주 승자는 바로 2번 오세준 이어서 1번 그리고 6번 5, 4 마지막으로 3번까지 모두 결승선을 통과한 제5경주. 스타트가 빨랐고요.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 1, 3, 5번 선수들이 대결 앞선의 위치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현재 3번, 5번, 1번 선수들이 대결 앞선에 계속해서 위치해 있습니다. 다시 비가 쏟아지고 있고요. 3번, 5번, 1번, 3번, 5번, 1번 선수들이 대결 앞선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가운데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결 앞선 5번의 박원규 선수가 조금 밀린 듯 보이고 현재 1번의 정승호 선수와 3번의 곽현성 선수, 1, 3, 5번의 선두권 흐름이 형성이 된 가운데 현재 5번의 박원규 선수가 3번의 곽현성 선수를 근소한 차이로 앞서고 있는 상황. 3번, 5번의 초접전 속에 1번의 정승호 선수가 선두를 굳혀갈지. 이제 마지막 바퀴 1턴 마크 통과하면서 1번, 3번, 5번, 5번, 3번, 1번, 5번, 3번의 흐름이 형성이 됐습니다. 소나기를 뚫고 대결 앞선 장악할 선수들의 흐름은 계속해서 유지가 될지. 1번 정승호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향할 때 그 뒤쪽엔 5번과 이어서 3번의 흐름 그대로 유지된 채로 제6경주의 승자는 바로 1번 정승호 이어서 5번 그리고 3번 뒤쪽엔 4번 이어서 2, 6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6명의 선수들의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 초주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현재 2번, 3번, 4번 선수들이 대열 앞선에 위치해 있습니다. 2번, 3번, 4번, 2번, 3번, 3번, 2번, 3번, 2번, 2번, 3번의 접전 속에 4번의 김영민 선수가 현재는 3위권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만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에 어떤 변화가 생기게 될지 3번의 이재학 선수가 계속해서 대열 앞선 선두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만 2번의 한성건 선수의 간격이 그리 크지 않습니다. 3번, 2번, 4번, 3번, 2번, 4번, 1, 5, 6번까지 이제 마지막 바퀴 1턴 마크 통과는 3번 이재학 선수, 뒷자리 2번 이어서 4번까지 3, 2, 4번의 흐름 계속해서 유지가 된 채로 마지막 턴 마크 향해 갑니다. 3번, 2번, 4번, 3번, 2번, 4번의 흐름 속에 3번 이재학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 뒤쪽 2번 이어서 4번까지 제7경주 승자는 바로 3번 이재학, 이어서 2번, 4번, 뒤쪽엔 1,
아유, 하기 싫어.
6, 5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스타트를 빨리 끊었고요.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초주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선두권에 위치할 선수는 현재 3번, 5번 이어서 4번 선수들까지 3번의 김민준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자리를 지키고 있는 가운데 5번의 김민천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3번의 김민준 선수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그 뒷자리 4번 박민성 선수까지 3번 김민준 선수가 가장 먼저 2턴 마크 통과하면서 선두 굳히기 들어갔습니다. 뒤쪽에 5번 이어서 4번까지 3번, 5번, 4번, 3번, 5번, 4번의 흐름 속에 뒷자리 1, 2번 선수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3번의 김민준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 1턴 마크 통과. 3번 이어서 5번 그리고 4번까지, 그리고 뒤쪽엔 1, 2번 선수들이 위치하면서 현재 5명의 선수들이 마지막 턴 마크로 향해 갑니다. 3번 김민준, 뒤쪽 5번 김민천, 이어서 4번 박민성. 3번 김민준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 통과하면서 결승선 바라볼 때 뒤쪽엔 5번과 이어서 4번 흐름 유지가 된 제8경주 승자는 바로 3번 김민준, 이어서 5번 그리고 4번, 뒤쪽 1, 2번 모두 통과했습니다.
스타트를 빨리 끊었는데요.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 단독 선두를 굳혀갈 수 있을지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그대로 선두 흐름 이어갑니다. 이번에 어선규 선수 스타트가 빨랐던 이번 어선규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자리를 지켜가고 있고요. 그 뒷자리는 3번과 2번, 3번, 2번, 5번 선수들이 나란히 레이스를 펼쳐가면서 현재 2, 3위권 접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번 어선규 선수가 계속해서 선도자리를 지켜가고 있고요. 뒤 이어서 현재 2, 3번, 3, 2번, 2, 3번, 3, 2번의 2, 3위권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현재 3번의 손지영 선수가 2위권 자리, 뒷자리 2번 한훈 선수가 3위권 자리, 1번, 3번, 2번 선수들의 대랍선 흐름 속에 1번 어선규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를 유지해 갑니다. 1번, 3번, 2번 이어서 5, 6, 4번까지 1번 어선규 선수 뒷자리 3번 이어서 2번까지 1번, 3번, 2번, 1번 어선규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1번, 3번 이어서 후속권 2번까지 흐름의 변화 없는 제9경주 승자는 바로 1번 어선규 이어서 3번, 2번, 뒤쪽엔 5, 4, 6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는 출발 위반이 나왔습니다. 5번 김한석 선수가 출발 위반이 되면서 현재 4번 이어가 빨랐고요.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 현재 1번, 3번 선수들이 대랍선의 위치 조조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번에 배혜민 선수가 선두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1번 배혜민 선수가 단독 선두 굳히기에 들어간 가운데 2번 뒷자리 현재 3, 6번, 3, 6번 선수들의 3위권 접전이 펼쳐지면서 이제 2턴 마크 통과. 1번 이어서 후속권에 현재 2번, 3번, 6번, 2번, 6번, 3번 현재 3파전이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1번 뒷자리 현재 2번, 6번, 3번, 2번, 3번, 6번, 3번, 6번, 2번에 3위권, 2, 3위권 대혼전 속에 1번 배민 선수 뒤쪽 현재 2번의 최인원 선수와 현재 6번의 김태형 선수가 현재 5번의 조규태 선수와의 3위권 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 1번, 2번 뒷자리 현재 6, 5번, 5, 6번의 초접전입니다. 1번, 2번 뒷자리 6번일지 5번일지 5번일지 6번일지의 대결 속에 1번의 배혜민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바라볼 때 뒤쪽 2번 이어서 6번의 김태형 선수까지 승자는 1번 배민 이어서 2번 그리고 뒤쪽에 6, 5번의 접전입니다. 3, 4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선수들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앞선 흐름을 가져갈 선수는 과연 누가 될지 1, 4, 6, 2번 선수들의 4파전 속에 1번 이태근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선두자리 위치하고 있습니다. 1번, 5번, 4번 현재 대열앞선 1번, 5번, 4번. 하지만 4번과 5번의 간격 또한 그리 크지 않은 가운데 1번의 이태근 선수가 가장 먼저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선두를 구축하고요. 뒤쪽엔 현재 4번과 이어서 5번 반희진 선수가 뒤쪽을 밀리면서 1번, 4번, 2번의 대열 흐름이 형성이 됐습니다. 1번 이태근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 1턴 마크 통과. 1번, 4번과 2번의 2, 3위권 접전 속에 현재 2번과 4번, 2번과 4번, 4번과 2번의 내외선 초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물론 4번의 김재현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앞서간 듯 보입니다. 이제 뒤쪽에 2번의 김현덕 선수를 방어하고 있는 모습. 1번, 4번, 2번의 대열 흐름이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는 제12경주 승자는 바로 1번 이태근, 그리고 후속권엔 2번과 4번의 접전입니다. 6, 3 마지막으로 빨랐고요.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선두권에 위치할 선수는 1, 2, 4번 선수들이 대열 앞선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깥쪽 5번의 이상문 선수까지 1, 2번, 2, 1번의 초접전이 펼쳐지고요. 현재 그 뒷자리엔 바깥쪽과 안쪽 5번과 4번, 4번과 5번의 3위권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2번 이승일 선수가 선두 굳히기 들어갔습니다. 뒤쪽인 1번 이어서 5번까지 2, 1, 5번의 선두권 흐름이 형성이 됐고요. 2번의 이승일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 2번, 1번, 5번, 2번, 1번, 5번, 4번, 6번, 3번의 흐름 속에 2번, 1번, 5번 흐름 계속해서 유지가 된 채로 마지막 턴마크로 향해 갑니다. 2번, 1번, 5번, 2번, 1번, 5번의 흐름. 2번 이승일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 통과하면서 결승선 바라볼 때 뒤쪽 1번 이어서 5번까지 흐름의 변화가 없습니다. 제13경주 승자는 바로 2번 이승일 이어서 1번, 5번 뒷자리엔 4, 6 마지막으로 3번까지 모두 들어왔습니다.
가운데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 조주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선두권 유지할 선수는 2번의 최재훈 선수와 3번의 안지민 선수가 대열 앞으로 빠르게 이동했고요. 그리고 뒤쪽엔 1번 김영민 선수와 그리고 안쪽에서 올라온 5번의 황희태 선수까지 2, 3, 1번의 선두권 흐름이 형성이 됐는데 과연 2턴 마크를 통과해서는 대열에 어떤 변화가 생기게 될지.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3번의 안지민 선수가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3번, 2번, 1번, 3번, 2번, 1번의 대열 흐름으로 바뀌었고요. 3번, 2번, 1번. 하지만 2번과 1번, 1번과 2번의 간격이 그리 크지 않습니다. 3번의 안지민 선수는 선두 굳히기 들어갔습니다. 이제 마지막 바퀴 1턴 마크 통과. 3번 이어서 2번 그리고 1번까지 선두권 흐름은 3, 2, 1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3번 안지민 선수 오늘 경주의 부진을 딛고 가장 먼저 마지막 턴 마크를 통과하고 결승선을 바라봅니다. 뒤쪽 3번 이어서 2번과 1번의 2, 3위권 계속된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과연 제14경주 승자는 3번 안지민 이어서 후속권 2번의 접전입니다.
마이 개새끼야!
이어서 6, 4, 5 결승선 통과한 제14경주였습니다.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 2, 4번 선수들이 대열 앞선의 위치, 조주 1턴 마크를 지나 대열 선두권에 위치할 선수는 2번의 박원규 선수가 그대로 선두 흐름을 살려갑니다. 2번, 4번, 3번 선두권 흐름 2, 4, 3번의 흐름 변화가 생기게 될지요. 과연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2번 박원규 선수가 선두를 구축하고 뒤쪽 4번 이어서 3번까지 2번, 4번, 3번의 흐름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요. 안쪽에서 1번의 김민천 선수가 올라오고 있는데 과연 3위권의 변동이 생기게 될지. 마지막 바퀴 1턴 마크 통과. 2번, 4번 이어서 현재 3번과 1번, 3번의 강영길 선수가 계속해서 3위권 자리를 지켜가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2번, 4번, 3번, 2번, 4번, 3번의 흐름 속에 1번의 김민천 선수가 막판 역전을 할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2번의 박원규 선수가 결승선 바라볼 때 2번, 4번 이어서 3번의 강영희 선수가 접전, 2번 이어서 4번 그리고 1번 3, 6, 5 결승선 통과한 제 15경주였습니다.
Raindrops are falling on my head, and just like the guy whose feet are too big for his bed, nothing seems to fit. Those raindrops are falling on my head, they keep falling. So I just did me some talking to the sun, and I said I didn't like the way he got things done, sleeping on the job. Those raindrops are falling on my head, they keep falling. But there's one thing I know, the blues they send to meet me won't defeat me. It won't be long till happiness steps up to greet me. Raindrops keep falling on my head, but that doesn't mean my eyes will soon be turning red. Crying's not for me, 'cause I'm never gonna stop the rain by complaining, because I'm free. Nothing's worrying me. It won't be long till happiness steps up to greet me. Raindrops keep falling on my head, but that doesn't mean my eyes will soon be turning red. Crying's not for me, 'cause I'm never gonna stop the rain by complaining, because I'm free. Nothing's worrying me.
길을 잃었다. 자랑이다.